그리스도를 누리는 전도 제자입니다. 첫 번째로 전도제자인 저와 여러분이 받을 최고의 축복이 뭐냐면 성삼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역사하시는 것이 전도제자가 누릴 최고의 축복인데요. 성삼위 하나님이 역사한단 말은 성삼위 하나님이 내 안에서 함께 하시며 충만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자, 그럼 성삼위 하나님이 역사한단 말이 뭐냐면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성부 하나님께서 말씀을 성취하시는 것입니다. 이게 첫 번째 성삼위 하나님 역사인데, 시편 103편 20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주의 천사를 파송하셔서 주의 말씀을 이룬 역할을 이루십니다. 자, 두 번째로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는 성자 예수님이 기도에 응답을 하시는 겁니다. 요한복음 14장 14절에 보니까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그랬어요. 자, 세 번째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는 뭐냐면 성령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받고 땅끝까지 증인되리라. 자, 이렇게 성삼위 하나님이 역사하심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데 이게 이루어지는 비밀이 있습니다. 언제 성삼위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으로 기도로 능력으로 역사하시냐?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누릴 때, 그리스도의 제자가 그리스도를 누릴 때 성삼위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누릴 때 성부 하나님이 말씀을 성취하시는데 그걸 보고 뭐라 그러냐면 보좌의 축복이라 그럽니다. 보좌의 축복을 받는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리스도를 누릴 때 성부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으로 역사하시는 거예요. 자, 그리스도를 누릴 때 성자 예수님이 기도 응답 주시잖아요. 그걸 보고 뭐라 그러냐면 시공간을 초월해서 역사가 일어난다 그러는 거예요.
시공간 초월하는 역사는 언제 일어나냐면 우리가 그리스도를 누릴 때 성자 예수님이 기도 응답하시는 겁니다. 자, 그리스도를 누릴 때 성령 하나님이 능력으로 역사하는 걸 보고 뭐라 그러냐면 237 살리는 빛이 비추인다는 것입니다. 237 살리는 빛이 비추인다. 그리스도를 누릴 때 성령께서 능력으로 역사하는 것을 말해요. 자, 이 축복을 우리가 그리스도를 누릴 때 이루어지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받을 최고의 복이 그리스도를 누릴 때. 그래서 오늘 제목이 그리스도를 누리는 전도제자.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 그리스도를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럼 두 번째, 그럼 우리가 이 그리스도를 누리는 게 중요한데, 그럼 그리스도를 누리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여러분들은 두 가지의 메시지를 붙잡아야 됩니다. 첫 번째는 지구상의 모든 문제, 이 세상 문제의 원인을 알아야 합니다. 이런 문제 저런 문제 있지만 세상 문제의 원인이 있어요. 우린 그걸 알아야 되거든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을 떠난 문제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것에서 모든 문제가 온 거예요. 에베소서 2장 1절에 보니까 너희의 허물과 죄로 죽은 너희라 그랬어요. 하나님을 떠났단 말이 뭐냐면 하나님의 영이 떠나서 죽은 영인 거예요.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다 보니까 많은 불신자들을 접합니다. 똑같이 밥 먹고 똑같이 일하는 것 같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영이 없어요. 죽은 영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모든 문제가 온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떠난 죄로 인해서 죄의 삯은 사망이라 그랬거든요. 죄로 인해서 재앙이 자꾸 오는 거예요. 로마서 3장 23절에 보니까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다 그랬어요. 그 말은 나쁜 짓을 했다가 아니라 하나님을 떠난 죄로 인해서 저주 재앙 가운데 있다 그 말이에요. 여기서 끝이 아니라 사탄이 인간을 장악한 것입니다. 요한복음 8장 44절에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이렇게 하나님을 떠나고 죄 가운데 빠지고 사단에게 장악된 이걸 보고 근본 문제라고 그러고 이게 세상의 모든 문제의 원인입니다. 어떻게 보면 진짜 문제가 이거예요. 자, 이것이 해결되지 않은 상태에서 하나님을 찾아서 열심히 섬기지만 그것은 하나님이 아니고 귀신이 역사하는 통로인 우상숭배인 것입니다.
이 근본 문제 때문에 인간의 마음과 생각이 병들어서 이제는 정신의 문제까지 오게 된 것이고, 정신의 문제가 드러나서 육신에까지 문제가 오게 된 거예요. 이렇게 사니까 안식과 평안이 없다가 이제 죽음을 맞이하는데 죽으면 끝이 아니라 영원한 지옥을 가는 거예요. 누가 지옥 가냐? 세상 모든 문제의 원인인 이 근본 문제가 해결되지 못한 사람이 지옥 가는 거예요. 누가 천국 가냐? 근본 문제가 해결된 사람이 천국 가는 건데 이 상태 속에서 지옥 가는 것이고, 근본 문제가 해결되지 못한 사람은 후손에게 영적 문제를 대물림해서 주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걸 보면서 이런 문제 저런 문제 있지만 아, 진짜 문제는 하나님을 떠난 문제, 죄 문제, 사탄 문제구나. 여러분이 이거를 먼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세상 문제의 원인도 있는데, 자, 세상 문제의 해답을 알아야 합니다. 세상 모든 문제의 해답이 뭐냐? 세상 모든 문제의 원인을 해결한 것이, 이것을 해결한 게 세상 모든 문제의 해답이에요. 이 모든 문제의 원인이 근본 문제를 해결한 분이 바로 그리스도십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가 모든 문제의 해답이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14장 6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리스도는 하나님을 떠난 우리에게 하나님을 만나는 길 되신 참 선지자가 되신 겁니다. 로마서 8장 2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죄와 저주를 완전히 해결하신 참 제사장이 되신 거예요. 요한일서 3장 8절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심이라. 그리스도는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신 참 왕이신 겁니다. 이 그리스도가 바로 세상 모든 문제의 해답인 것입니다. 자, 이 그리스도를 우리가 영접함으로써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함으로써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실은 영원히 변하지 않아요. 그리고 그리스도를 영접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는데 어떤 은혜냐? 고린도전서 2장 12절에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않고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다 그랬어요.
그리스도를 우리가 영접하는 순간에 우리의 인생을 장악하고 있는 사탄이 영원히 떠나가고 하나님으로부터 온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하시게 된 겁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오시면서 하나님 자녀의 신분과 권세 7가지 축복을 주셨어요. 우리는 이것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과 권세 안에 모든 축복이 이미 다 있습니다. 복음이 없는 이 근본 문제 속에 있는 다른 종교인들은 지금도 자기의 신에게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하거든요. 없으니까. 근데 우리는 이미 다 받았어요. 그래서 여러분은 그리스도를 붙잡고 하나님 자녀의 신분 권세 누리면 하나님 여러분의 필요한 것을 때에 따라서 돕는 은혜로 응답해 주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두 가지, 진짜 문제는 근본 문제요, 진짜 해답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여러분이 붙잡기를 바랍니다. 이게 바로 그리스도를 누리는 길이에요. 저도 예전에 나는 정말 그리스도를 믿는데, 그리스도가 함께하는 것을 믿는데 왜 나는 이런 문제 저런 문제 올 때마다 오직이 안 되고 염려 24가 될까? 이유를 알았어요. 그 문제가 진짜 문제가 아니라 근본 문제가 진짜 문제인 것을 정말 믿을 때, 그때는 어떤 문제가 와도 그리스도 오직이 되는 겁니다. 자, 이것을 붙잡고 우리는 어떻게 누리냐? 먼저 정시기도로 이 진짜 문제와 진짜 해답을 붙잡아야 됩니다. 정시기도는 아침에 이 말씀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힘을 얻는 시간을 갖는 겁니다. 여러분이 하루를 시작하면서 아, 진짜 문제는 근본 문제요, 진짜 해답은 그리스도구나, 이 언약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겁니다. 그럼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진짜 힘을 주실 거예요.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 보니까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하게 보이지만 구원을 얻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그랬어요. 이 복음이 멸망할 자들에게는 아무 매력이 안 느껴져요. 미련하게 보여요. 이게 뭐 돈을 주냐 떡을 주냐 그런 거예요. 그러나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에게는 이 복음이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아침마다 이 원색 복음으로 힘을 주시길 원하십니다. 자, 두 번째는 무시기도입니다. 무시기도는 여러분의 낮에 활동할 때 현장에서 모든 것 속에서 이 말씀을 붙잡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현장에서 일하다 보면 사람들과의 부딪히다 보니까 갈등 올 수 있잖아요. 갈등에 빠져버리면 답이 안 나요. 갈등이 올 때 이걸 붙잡는 거예요. 말씀을 붙잡는 거예요. 그래, 진짜 문제는 근본 문제고 진짜 해답은 그리스도다. 그럼 하나님이 역사하실 거예요. 여러분이 일하다 보면 염려와 걱정 또는 상처 생길 수가 있잖아요. 바쁘고. 그때 아, 진짜 문제는 근본 문제고 진짜 해답은 그리스도구나. 이걸 붙잡기 바랍니다. 예, 유일한 문제, 근본 문제, 유일한 해답 그리스도. 여러분의 모든 것 속에서 붙잡기 바래요. 그러면 로마서 8장 28절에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이 그리스도를 여러분의 현장에서도 모든 것 속에서 누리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집중기도인데요. 자, 집중기도는 뭐냐? 보통 우리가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밤이거든요. 아침에는 하루를 준비하는 시간, 낮에는 현장에서 활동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은 밤인데, 이 밤에 우리가 여기에 대한 성경 말씀을 붙잡는 거예요. 그게 집중입니다. 복음에 대한 성구를 여러분이 묵상하는 이 시간에 기록된 이 로고스의 말씀이 살아서 여러분에게 레마로 오게 될 것입니다. 그때 오는 게 치유고 감사예요. 히브리서 4장 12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활력이 있어서 우리의 혼과 영과 관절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 그랬어요. 요즘 우리 교회에 아프신 분들 많거든요. 밤에 원색복음 성경 말씀 묵상하면서 말씀의 능력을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진짜 문제와 진짜 해답을 정시기도로 또 무시기도로 집중기도로 누리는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결론적으로 세 번째, 우리가 이렇게 그리스도를 누리면 어떻게 될까요? 자, 첫 번째로 여러분이 기도로서 그리스도를 누리면 이때 시간표를 누리게 됩니다. 자, 시간표를 누린단 말이 무슨 말이냐면 기도로 그리스도를 누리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주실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을 얻고 여러분의 치유가 근본적으로 치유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위로부터 주시는 보좌의 축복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실 거예요. 그게 바로 말씀으로 역사하신다는 거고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시공간을 초월해서 역사하실 겁니다. 기도에 응답하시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이 이제 현장에 나갈 때 237 살리는 빛을 비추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런 응답을 우리에게 주실 것이고, 두 번째는 그리스도를 누릴 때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전도의 응답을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특히 목사일수록 더 그런 생각 들 거예요. 교회 부흥을 어떻게 하면 시킬 것인가. 근데 하나님이 정말 주시는 응답 받으려면 우리가 먼저 그리스도를 누리면 돼요. 내가 그리스도를 누리고 있으면 나를 만나는 사람에게 복음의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는 이 영혼에게 복음이 전달돼서 그 사람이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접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현장에서 이 복음을 계속 전달하는 말씀 운동으로 이어지고 이제는 복음이 들어가면서 교회로까지 연결돼서 예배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이에요. 어떻게 하면 부흥을 일으킬 수 있습니까? 예, 내가 먼저 그리스도를 누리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는 한 영혼을 살리는 것이 바로 교회 살리고 현장 살리는 응답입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로 그리스도를 누리면 그때부터는 사탄에게 속지 않게 됩니다. 이전에는 우리가 사단에게 속을 때가 많았어요. 그리스도를 누리지 못할 때는. 어떻게 속았냐면 사단의 주특기, 나중심, 육신중심, 성공중심으로 우리가 속았어요. 그러나 이제는 그리스도를 누리면 이제 사단에게 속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8장 44절에 보니까 속이는 자는 누구냐면 바로 사탄 마귀거든요. 그런데 요한일서 3장 8절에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서 마귀의 일을 멸하셨거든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속여서 넘어뜨리려고 하는 사단의 권세의 머리를 박살내셨거든요. 그 그리스도를 우리가 누림으로 인해서 이제는 어떻게 되냐? 로마서 16장 20절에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 상하게 할 것이다. 사단이 발 앞에 무릎 꿇고 더 이상 우리는 속지 않게 될 것입니다. 창세기 3장의 나중심이었던 우리가 이제는 하나님 중심 되는 것이고 그리스도를 누림으로, 창세기 6장의 육신 중심이었던 우리가 이제는 말씀과 기도 중심이 되는 것이고, 예전에는 성공 중심이었던 우리가 이제는 하나님의 소원인 전도와 선교 중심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런 축복을 우리 누리도록 저와 여러분들, 진짜 문제는 근본 문제고 진짜 해답은 그리스도란 사실 붙잡고 정시기도, 무시기도, 집중기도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이 그리스도를 누리는 전도 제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 속에서 혼자 있을 때나 그리고 현장에서 사람들을 만날 때나 문제가 올 때나 진짜 문제는 근본 문제며 진짜 해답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알고 정시기도로 무시기도로 집중기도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성도들 가는 현장마다 성삼위 하나님이 역사하는 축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